특별히 뭘 준비했죠, 은지 씨?
저희 저번에 남북 음식 비교 좀 재밌다고 얘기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번에는 남북 언어 비교 특별히 퀴즈로 가지고 왔어요.
음, 진짜? 어. 음. 뜨든. 너무 재밌겠다, 진짜.
재밌겠죠?
어. 퀴즈 맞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우리 또 승부욕이 있잖아.
어.
자, 그럼 바로 갈까요?
아무튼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아! <laughs> 그럼 제가 먼저 문제 내겠습니다. 남한에서 거북이는 북한에서 뭐라고 부를까요?
수안무.
땡.
꺼.
거북이랑 비슷해요.
꼬북.
땡. <laughs> 세 글자.
아, 정답! 거보기.
어?
거보기.
거 뭐라고?
거북이 말고 거보기.
땡! 정답은 거북이였습니다.
뭐가 달라요?
거복이라며. 거북이.
다 졌어요. <laughs> 한국에서 씨디 플레이어를 북한에서 뭐라고 할까요? 하나, 둘, 셋. 다섯 글자요, 다섯 글자.
음악 재생기.
땡.
노래 재생기.
땡. 하나 남았는데 이렇게 막 쓰는 거야.
아, 힌트 주세요.
<laughs> 앞에 글자가 레고 맨 마지막 글자가 축이에요.
레코드 몰라. <laughs> 모르겠어.
네. 레이저 전축.
아.
북한에서는 씨디 플레이어를 레이저 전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
남한에서 하마를 북한에서는 뭐라고 부를까요?
음, 맞출게요.
응?
핑크 돼지.
땡! 두 글자예요.
핑 돼지. <laughs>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하마가 어디에 살고 하마가 뭐랑 닮았는지 생각하면 돼요. 두 개 합쳐. 우리가 뭐 먹는 하마.
아, 아. 물, 물,
어? 그리고 하마가 뭐랑 좀 닮았어. 이렇게 네 발로 걷는 뭐랑 좀 닮았어요.
아! 물개, 물개!
<laughs> 물개라니. 아, 물은 맞았는데 물, 말이라고 부릅니다.
아, 말이요?
물에서 사는 말이랑 닮은 건지 하마를 북한에서는 물말이라고 합니다.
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. <laughs> 자, 북한에서는요, 스키니진을 뭐라고 할까요? 네.
저 정답, 몸빼바지.
아, 땡.
아, 비슷한 거였는데?
맞아요. 빼바지는 맞아. 앞에를 잘 생각해요.
싹 빼바지?
땡입니다. <laughs> 뭘 싹 빼. 도트무늬를 한국어로 뭐라 해?
물?
어, 오늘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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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피스 입었네? 도트 원피스 같은 말.
땡빼바지!
정답! <laughs> 내가 진짜 맞추게 해주려고 노력 많이 했다, 언니.
다 줬어, 다 줬어.
아, 진짜.
감사합니다.
맞아요. 땡빼 바지. 북한에서는 스키니진을 땡빼 바지라고 한다고 합니다.
음. 음.
남한에서 핸드폰을 북한에서는 뭐라고 부를까요?
손전화.
어?
맞아요?
정답!
와, 나 천재인가 봐.
어떻게 알았어?
그 찍었어요.
어.
북한은 되게 직관적인 언어를 많이 쓰는 것 같아.
어...
드라이 클리닝을 북한에선 뭐라고 할까요?
힌트 없어요?
네 글자.
옷 말리기?
드라이 클리닝의 뜻에 좀 더 집중을 해보세요.
옷 건조기?
깨끗하게 하는 그 행위를 뭐라고 하죠, 우리가?
빨래?
네. 그리고 앞에 드라이를, 드라이가 뭐죠?
건조. 건조 빨래?
땡.
뭐야?
근데 비슷했어. 화학 빨래.
아, 좀 어려워요.
아, 인정. 아, 약간 난이도 상으로 했어.
<laughs> 아,
네, 이렇게 해서 우리 스코어 몇이지?
우리 스코어 따단.
딴! 정아 씨가 세주세요. <laughs> 우리 스코어 이렇게 해서 누가 이겼죠?
누가 이겼어? 유나가 이긴 것 같아. 이야.
언니 상품 없어요?
상품은 제가 끝나고 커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남북 퀴즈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
어, 저 너무 재밌어서 다음에 우리 한 번 더 해요.
어떠셨어요?
질 수 없다.
아, 그럴까요? 응. 그때는 제발 이겨주시면 안 될까요?
어머 어머.
<laughs> 다음 시간에 저희가 남북 퀴즈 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음. 우리 이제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어들었잖아요.
겨울에 만날 것 같네요, 이제.
겨울에, 겨울에 만납시다. 네.
네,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건강히 잘 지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
네, 안녕.
안녕.